챗지피티가 봄비에 관해 쓴 시 감상해볼까요? 제목 봄꽃비 속의 아름다움. 부드러운 속삭임 속에서 빗방울이 노래하고 잠자는 샘물에서 꽃이 깨어나듯이 리듬이 흔들리는 색조의 발레, 물방울의 터치로 알치를 추고 풀을 뜯습니다. 밝은 색상으로 입맞춤하는 부드러운 꽃잎, 미묘한 꿈에서 그들은 빛으로 빛납니다. 진홍색, 보라색 금박을 입힌 들보, 비를 머금은 아름다움, 생각보다 강우의 품에서 다시 태어난 세상, 자연의 눈물, 지구를 장식합니다. 경이로움이 있는 삶의 안식처, 비의 품 안에는 평온함이 남아있습니다. 부드러운 한 방울이 어루만지고 우아하게 부드러운 포옹에서 힘을 드러냅니다. 봄의 따뜻한 손길, 힐링밤, 비에 젖은 꽃 속에서 우리는 평온함을 찾습니다. 빗방울 하나하나의 포옹을 소중히 여기자. 그 손길 속에 감춰진 축복의 은혜, 꽃이 피면서 빛으로 찬란하게 우리의 마음은 하나가 되어 그들의 시선에 황홀해집니다.
If you like this video, please subscribe my channel.